충남 아산 외암 민속마을은 약 500년 전부터 부락이 형성되어 충청 고유격식인 방가의 고택과 초가돌담, 정원이 보존되어 있으며 다량의 민구와 민속품을 보유하고 있다. 또한 가옥 주인의 관직명이나 출신지명을 따서 참판댁, 참봉댁, 송화댁, 신창댁 등의 택호가 정해져 있으며 마을 뒷산 설화산 계곡에서 흘러내리는 시냇물을 끌어들여 연못의 정원수나 방화수로 이용하고 있다. 영암 군수를 지낸 이상익이 살던 집이어서 영암 군수댁이라고도 불리운다. 이상익은 예안 이씨의 18세 손으로 외암 이간은 이상익의 직계 5대조이다. 현재 집주인은 이상익의 고손 이준경 씨이며 외암 이간이 태어난 곳도 바로 이 집터였다고 한다. 건재고택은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데 건재는 이상익의 아들인 이용렬의 호이다. 이 집은 이사종의 13세 손인 이용구가 경학으로 성균관 교수를 지냈다고 하여 붙은 택호이다. 원래 사랑채, 안채, 행란채, 별채가 있었으나 다 없어지고 안채와 행란채, 사당만 남아있다. 송화 군수를 지낸 이장현으로 인해 송화댁이라는 택호가 붙여졌다. 이장현은 이사종의 9세손으로 호가 초운이며 순조 10년 식년시에 진사가 되었다. 이 집은 홍경래 난을 진압한 이용현으로부터 유래한다. 이용현은 이사종의 9세손으로 목가로 급제하여 총관, 경연 특진관 등을 지냈다. 이용현은 6세손인 이창선까지 현재의 신창댁에 살았으므로 전에는 이 집을 병사댁이라 불렀다. 그러나 현재는 그 후손이 서울로 이전하여 외암리에서 병사댁 택호는 없어졌다. 신창댁은 병사댁이라 불리워지던 택호가 바뀐 것이다. 신창댁이라는 택호는 이사종의 12세 손인 이세열 씨의 부인인 보성 임씨의 친정이 신창인 데서 기인한다. 이사종의 12세 손인 이중열과 그의 아들 이용우 부자가 참봉벼슬을 지낸 연유로 얻은 택호이다. 특히 이중열은 1891년에 증광시에서 진사에 급제했다.
이조 참판을 지낸 태호 이정열이 살던 집이라 참판댁이라는 태호를 갖게 되었다. 이사종의 11세 손인 이정열은 할머니가 고종비인 명성황후의 이모이기 때문에 명성황후로부터 각별한 은총을 받았다. 고종황제가 이정열에게 하사해 태호 거사라는 사호를 영왕이 9세 때 쓴 현판이 아직 남아있다. 이 집은 이사종의 7세 손인 풍덕댁은 외암마을의 중앙 앞쪽에 있으며 집 뒤편에는 마을의 다른 집에서는 볼 수 없는 작은 동산이 있다. 조상의 슬기와 숨결이 살아 숨쉬는 외암 민속마을을 꼭 방문하여 조상의 지혜와 삶의 정신을 계승하여 한다.